브릭스리딩 300-2 unit 10 The Treasures of Troy, 트로이의 보물들 이 제목이고 오늘은 트로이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 혹시 트로이 목마라고 들어본 적 있어? 이제 옛날 옛날에 트로이하고 그리스하고 전쟁을 했대. 트로이하고 그리스하고. 근데 그리스가 트로이를 이길 수가 없었대. 왜냐면 여기 이렇게 벽이 보이지? 이렇게 벽으로 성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이 안에 들어갈 수가 없었나 봐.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말을 만들었는데 엄청나게 큰 말이지. 그리고 말 속에다가 이렇게 군사들을 숨겨놓은 거야. 근데 트로이 사람들은 말을 좋아했는지 이 말을 보고 우와, 멋진 말이 있네 하면서 이제 얘를 데리고 안으로 들어갔나 봐. 그런데 당연히 그 안에 있던 군사들이 나와서 이제 그리스가 이겼다 이런 얘기거든. 근데 이거 진짜일까 아니면은 뭐 그냥 이야기일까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자. <laughs> The Trojan horse is in Homer's well-known story. Trojan이 트로이의 이런 뜻이고 트로이의 말은, 그러니까 지금 말한 트로이 목마는 어디에 나오는 얘기냐면 호머라는 사람의 잘 알려진 이야기 The Iliad. 호머, 작가 호머가 쓴 일리아드라는 책 속에 있는 이야기지. During the Trojan War, during 뭐뭐 동안에, 트로이 전쟁 동안에 the Greece couldn't take the city of Troy. 그 트로이라는 도시를 가질 수가 없었지. 왜? Because there was a high wall around it. 방금 말한 아주 높은 벽이 있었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갈 수도 없었어. The Greeks made a huge and hollow wooden horse. 그리스 사람들이 만들었는데 horse를 만들었지. Horse는 어떤 horse야? Huge, 엄청 크고 hollow, 속이 빈 wooden, 나무로 만들어진 얘네 셋이 다 horse를 꾸며주고 있네. 그치? 그런 horse를 만들었거든. 그리고 hid, 숨겼는데 about 30 soldiers, 30명 정도의 병사들을 inside of it, 그거 안에 숨겼어. 그 horse 안에. The Trojan people took it inside their city. 안으로 가지고 들어갔지, 트로이 사람들이. 밤에 at night, the hidden soldiers, 그 숨어있던 병사들이 came out, 나와서 and attacked Troy, 트로이를 공격했어. Attack, 공격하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있었던 일일까? 아니면은 그냥 레전드, 전설일까? 여기 전설이라고 되어 있네.
Do you know any other legends? 너 다른 또 전설을 알고 있니? Are they true or not? 그거 진짜야 아니면 가짜야? 아니야. 이거 진짜일까 가짜일까? True일까 아니면 not true일까? What is your dream? 너의 꿈은 뭐야? What will you do? 넌 뭘 할 거야? To make it come true. Come true는 이루어지다. 그치? 꿈을 이루기 위해서, 그것을 꿈을 이루기 위해서 너는 뭘 할 거야? 했는데 나의 꿈이 뭔지 그리고 그걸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뭔지 한번 우리 영어로 또 한번 생각해 보자. 오늘은 트로이 전쟁 그리고 트로이 목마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 하인리치 슐라이만, 이거 대문자니까 사람 이름이구나. 그치? 어떤 사람이었냐면 German, 독일의 archaeologist. Archaeologist 하면 고고학자. Who was born in 1822. 근데 고고학자긴 고고학자인데 어떤 고고학자인지 설명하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치? 어떤 고고학자냐면 1822년에 태어난 독일의 고고학자야. When he was a little boy, 그가 아주 어렸을 때 his father would read the wonderful stories of Homer's The Iliad for him. 했는데 여기서 would는 이제 내가 과거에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곤 했었어. 나의 습관. 내가 반복적으로 했던 그런 나의 습관을 얘기할 때 would를 쓸 수 있거든. 그래서 읽어주곤 했어. 이렇게 습관을 나타내는 would로 보면 될 것 같아. 근데 뭘 읽어주곤 했냐면 아주 멋진 호머의 일리아드라는 이야기를 그에게. 아빠가 이렇게 책을 자주 읽어주셨나 봐. He was fascinated. 여기서 he는 누구야? 아빠야 아니면 슐라이맨이야? 그치, 슐라이맨이지. Fascinated. 매료된 이런 뜻이거든. 푹 빠진. 그래서 그 슐라이맨은 푹 빠졌어. 어디에? 그 이야기. Tale은 이야기인데 heroism and adventure. 그 영웅적인 이야기 heroism 그리고 adventure 모험의 그런 이야기에 푹 빠졌어. 근데 그 이야기는 set during the Trojan War. 트로이 전쟁 동안을 배경으로 한 그때 일어난 그런 이야기들이었거든. 그래서 그 이야기에 푹 빠졌고 by the age of 8, 8살 때쯤에 Schliemann had already decided. 슐라이맨은 이미 벌써 결정했대.
Had decided. 이미 결정했어. 뭐를? 아, 이러할 것을 8살이면 아직 애기잖아. 근데 벌써 결정했대. 앞으로 look for 할 거라고. 여기서 would는 뭐뭐 할 거라고 하면 되겠네. The ancient city of Troy. 그 고대 트로이 도시를 찾을 거라고. 언젠가는, one day. 언젠가는 내가 그 도시를 찾을 거야 라고 벌써 8살 때 결정을 해버렸대. 되게 애긴데 일찍 자기 꿈을 결정했거든? 근데 슐라이맨의 꿈이 not easy. 그 꿈을 이루기가, 그 꿈을 따르기가 쉽지가 않았나 봐. 왜냐면 his family was poor. 가난한, 그치, 가난했거든. So he found work. 일을 찾아야 했지. 일을 찾았어. Instead of 하면 뭐뭐 대신에, 뭐 하는 거 대신에, instead of 뭐뭐 대신에, going to college. 대학에 가는 거 대신에. 고고학자가 돼서 이제 옛 트로이 도시를 찾으려면 대학교에 가서 공부도 하고 해야 되잖아. 근데 대학교에 가는 거 대신에 그냥 일을 했어. 왜? 집이 가난했거든. 돈을 벌어야 하니까. 근데 he was smart and successful in business. 사업에서, 비즈니스, 사업에서 굉장히 smart하고 successful, 아주 똑똑하고 성공적이었기 때문에 by the time he was 36, 그가 36살 정도 됐을 때 he was rich enough. 충분히, 뭐 할 만큼 충분히 rich였대. 이런 거 이런 거 할 만큼, 이렇게 뒤에 가로친 거 할 거만큼 충분히 잘 살았어. rich, 부자가 됐어. 뭐 할 만큼? retire, 은퇴하다. 이제 일 안 하는 거지, 은퇴하는 건. 그리고 자신의 original dream, 원래, 본래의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오리지널, 본래의 꿈을 쫓을 만큼, 그렇게 본래의 꿈을 따르고 그 다음에 일은 관두고 그럴 만큼, 지금 하는 일은 관두고 그럴 만큼 아주 부자가 됐어. 그래서 슐라이맨은 이제 자신의 꿈을, 그 꿈이 뭐였어? 그 트로이를 찾는 거였잖아. 그래서 이렇게 했대. Taught himself. Taught는 뭘까? Teach의 과거지. Teach는 가르치다. 그럼 가르쳤단데 taught himself 하면 자신을 가르친 거거든? 그 얘기는 독학했다 이런 뜻이지. 스스로 공부했다. 그래서 스스로 공부했는데 history, archaeology and many different languages. 역사, 그 다음에 고고학, 그리고 많은 다른 언어들을 공부했거든. 그래서 이렇게 공부한 거, this는 지금 이 공부한 걸 얘기하는 거지. 이것이 그가 그를 아주 greatly, 아주 많이 도와줬대. 뭐 하는 거, 어디에서? 자신이 archaeologist, 자기가 고고학자로서의 일하는 데 있어서 career, 그런 일에 있어서 굉장히 크게 그를 도와준 게 뭐야? 스스로 아까 공부했던 거. 역사하고 고고학 그리고 언어를 공부했던 것들이 나중에 이 사람이 아주 고고학자로서 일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다 이런 얘기고. 그런데 others told Schliemann, others 다른 사람들이란 뜻이지. 다른 사람들은 슐라이맨한테 얘기했는데 이런 것을 얘기했네. That the stories of Homer were fiction 이라고 얘기했대. 사람들이 슐라이맨한테 야, 그 이야기는 픽션이야 라고 얘기했대. 픽션은 사실일까? 사실이 아닌 걸까? 그치, 사실이 아닌 거, 지어낸 이야기지, 허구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읽는 소설책이나 뭐 이런 것들은 다 픽션이잖아. 그리고 사실인 거는 non-fiction이라고 하지. Many people said that Troy was not real. 사람들이 이러이러하다는 것을 얘기했대. 트로이는 진짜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아까 말한 야, 그건 진짜가 아니야. 픽션이야 라고. And it was absurd for him to waste his time digging for something that was just a legend. 여기까지네. 그래서 굉장히 absurd 했다는 거야. Absurd는 무슨 뜻? 좀 우스꽝스러운 바보 같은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그가 이렇게 waste his time, 시간을 낭비하는 거. 뭐 하면서? 파면서. 땅을 파야 되잖아. 뭔가 발굴하려면. 근데 그냥 전설인 것, 그 전설인 것뿐인, 그 전설뿐인 그런 이야기를 위해서 땅을 파는 것은 좀 바보 같다고 사람들이 생각한 거지. 그치? 그래서 그렇게 사람들이 그런 건 정말 바보 같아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말한 거야. 그러니까 트로이는 진짜가 아니고 그리고 그가 이렇게 시간을 낭비하는 건 바보 같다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말했대. 여기까지 문장이 되게 길다, 그치? Still, 하지만 여전히 이런 뜻이거든. 여전히 Schliemann believed Troy lay buried somewhere. 슐라이맨은 믿었는데 뭘 믿었냐면 이런 걸 믿은 거지. Lay buried. 묻어진 상태로, 묻혀진, bury는 묻단데 이제 이렇게 쓰면 묻혀진 상태로, lay는 lie의 과거거든. Lie가 거짓말하다라는 뜻 말고 있다 이런 뜻으로도 많이 쓰이거든. 그래서 그것도 몰랐던 친구들은 잘 기억하자. 트로이가 묻혀진 상태로 있다고, 어딘가에.
묻혀진 상태로 분명히 어딘가 있을 거라고 믿은 거야. He just didn't know. 그치만 알지를 못했지. 뭘 알지 못했냐면 단지 이것만 몰랐던 거야. Where to start digging. 어디서 시작할지, 뭐를 파는 걸, 발굴을 해야 되는데 어디에서 시작할지를 그것만 몰랐어. 100% 믿었는데 발굴은 해야 되는데 어디서부터 발굴을 해야 되지? Based mostly on Homer's description. 그 호머의 일리아드, 그 호머의 묘사, 호머가 묘사한 대부분 호머가 묘사한 거에 기초해서 he focused on an area. Area는 장소지. 한 장소에 이제 집중했고 in modern day, 근데 그 장소는 modern day Turkey called 히살릭, 히살릭이라고 불리는 터키, 현대 터키에 있는 그 장소에 집중했대. 어쨌든 히살릭이라고 불리는 터키, 현대 지금의 터키에 있는 그 어떤 한 장소에 포커스해서 거기서부터 이제 뭘 시작했다는 거야? Digging을 시작했다는 거지. The digging finally began in 1871. 마침내 이제 시작했어. 1871년에 시작했고 after 2 years of excavation, excavation 하면 발굴 이런 뜻이거든. 발굴하다가 excavate, excavate는 발굴하다, excavation 하면 발굴. 그 2년 동안의 발굴 후에 Schliemann found a large object. 오, 찾았다. 뭐를? 아주 큰 물건, 물체를. 근데 뭘로 만든 물체냐면 뭘로 만들어진 made of copper in the dirt. 흙 속에서 copper로 만들어진, copper는 구리를 얘기하는 거거든. 구리, 금속 종류지. 구리로 만들어진 어떤 큰 어떤 물건을 찾았거든. And he dug up a large box. 그리고 또 파냈는데 아주 큰 상자. 근데 그 상자가 어떤 상자인지 여기서 꾸며주는데 채워진 뭘로? Golden treasures. 금으로 만들어진 어떤 보물들. 그런 보물들로 채워진 아주 큰 상자도 발견했대. 보물 상자네. 그치? Schliemann's dream had become a reality. 꿈이 뭐가 되었다. 뭐가 되었어? 현실이 되었지. Reality, 진짜지. The proof was worth more than the gold. 그걸 증명했다는 거. 그 증명이 골드보다도 더 Worth, 가치가 있는 이런 뜻이잖아. 그러니까 이거 내가 생각했던 게 가짜. 사람들이 not real, 그거는 legend야, 전설이야, 진짜가 아니야. 그거는 fiction이야 라고 얘기했는데 fiction이 아니라 그게 진짜 사실이었다는 거. 그 증명, proof 증명이 gold보다도 더 값졌어. 가치가 있었어. 이런 뜻이지. He had finally shown, 이제 마침내 보여줬어. Show가 이렇게 shown으로 바뀐 거지. The world that Troy was real. 트로이가 진짜라는 사실을 보여줬어. 그래서 그걸 증명했어. 증명, proof. 그 증명이 더 가치가 있었어. 마침내 꿈을 이루었어. 그런 얘기고, 그래서 아까 너희들은 꿈이 있어? 꿈이 있으면 그 꿈을 위해서 뭘 하고 할 거야? 라고 질문했었잖아. 그래서 슐라이맨처럼 우리도 어떤 꿈이 있으면 그 꿈을 위해서 열심히 한번 노력해보자.